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어, 오늘 또 에이비엘바이오가 두 가지 좋은 소식이 있네요. 매일매일 좋은 소식이 있는 에이비엘바이오 화이팅이고요. <clears throat> 살펴볼 텐데, 일단 제가 이제 찍고 있는 시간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삼십이 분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그 대주주 어, 증여 관련 뉴스, 그 다음에 이제 신약 개발 뉴스 두 가지가 있으니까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어, 일단은 뭐 구독료라고 생각하시고 무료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 뉴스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보면은, 자, 주말에 이제 공시가 하나 떴는데 어떤 뉴스냐면, 어, 보시면은 이상훈 대표이사가 어, 주식을 매도를 했어요. 오 퍼센트 삼만 오천 주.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어, 뭐야 이거. 오 퍼센트나 매도를 했, 삼만 오천 주나 매도를 했다고 알고 보니까 이거는 이제 음, 어, 배우자하고 자녀한테 증여를 했다고 합니다. 예, 제가 이제 혹시 몰라서 이제 알아봤죠. 알아보니까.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제 배우자하고 어, 자녀한테 증여를 할 때는 언제 증여를 하냐면은 보통 우리가 주가가 싸다고 느낄 때 증여를 해요. 싸다고 느낄 때. 그러니까 비싸다고 느낄 때 증여하는 게 아니고 싸다고 느낄 때. 그래서 보통 증여를 하면 증여세가 굉장히 낮게 나오죠. 그래서 왜 이렇게 증여를 하느냐, 이유가 있죠. <clears throat> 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어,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제가 찾을게요. 어, 여기 있네요. 자, 바로 어, 기술 이전 신약 가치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뉴스냐면은 좀 디테일하게 볼 텐데, 지금 기술 이전을 이미 했던 에이비엘 공공일하고 에이비엘 이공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지금 어디서 지금 개발하고 있냐면, 어, 미국의 이제 컴퍼스 테라퓨틱스라는 회사하고 중국의 시스톤이라는 회사에서 지금 이제 어, 개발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두 개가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자, 이 표를 보시면 어, 담도암 지금 이, 삼, 이상하고 삼 상을 지금 미국에서 갱신 중인데 효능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래서 어, 미국의 에프디에이 fast track으로 지정이 돼가지고 조기 상용화. 또 미국 회사니까 얼마나 또 빠르게 해주겠습니다. 해주겠습니까? 그리고 어, 트럼프의 공약 중에 하나가 일 기 때 에프디에이 승인율을 트럼프가 제가 일 기 때 매매를 해서 삼백 퍼센트 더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천 퍼센트 더 준다고 합니다. 왜, 왜냐하면 어, 에프디에이 승인을 많이, 많이 내주면은 경쟁약이 많이 출시가 돼서 가격이 인하가 되죠. 근데 지금 최근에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지금 씨이오도 총 맞아 죽었는데 미국에 지금 의료비가 구천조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이게 이걸 제가 뭐 잘못 봤나라고 할 정도로 주말에 나온 뉴스인데 병원비가 일억 오천 일주일에. 자, 이거죠, 이거. 이 뉴스. 병원비가 예, 일억 오천이 나왔어요. 그래서 눈을 의심했다. 그래서 보시면은 병원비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미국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어, 내전 일어나려고 그러고 폭동 일어나려고 그래서, 그러니까 미국은 돈 없으면 그냥 죽어야 되는 나라니까 이게, 야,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제 뭐 이 사람은 이제 보험이 있어서 구백사십일만 원만 내, 내면 되는데 이것도 비싸죠. 근데 보험 없었으면은 그냥 길거리에서 그냥 <laughs> 말하고도 참 황당하긴 한데, 그래서 코로나, 코로나 때 일주일 입원했는데 병원, 병원비 이만, 이억 나왔는데 못 내가지고 길, 길바닥에 갖다 버렸던 그런 뉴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미국 서민들은, 그러니까 사실 아픈 거는 유전적인 요소도 있고 누구나 누가 아플지 모르잖아요. 가족 중에 한 명 또 아픈 분들 많고. 그러니까 지금 한국이 오히려 좋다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예, 영웅된 살인자 뭐 이런, 이런 정도예요 지금. 그래서 에프디에이 승인을 지금, 어, 트럼프하고 지금 머스크하고 아주 이를 갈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보건복지부 장관도 갈았어요. 예, 그만큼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제 오바마 케어 철폐하니 뭐 날, 그러니까 이게 <laughs> 보험료만 지금 이만 육천 달러고, 아니 보험료 <laughs> 이만 육천 달러면은 보험료 사천만 원이에요. 연간 사천만 원. 이걸 어떻게 내고 삽니까? 그러니까 돈 벌어서 제약회사, 보험회사에 다 갖다 준다는 얘기가 허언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쨌든, 어, 이게 다 이어지는 건데, 네. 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로 돌아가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보면은 이제 fast track으로 하는 데는 이런 이유가 있다. <clears throat> 특히 이제 병 중에서 가장 돈이 많, 많이 들어가는 게 암이잖아요. 예, 저희 가족 중에 암으로 돌아가신 분이 계신데, 하, 병원비가 일억이 넘게 나왔습니다. 일 년 조금 넘었는데, 그래서 정말 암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걸렸으면 십억 넘게 나왔겠죠. 그래서 그만큼 좀 심각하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시스톤 파마슈티컬스라고 해서 에이비엘 이건 이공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고형암 일상. 그래서 이것도 데이터가 잘 나왔다. 그래서 보면은 예, 진행성 비세포 림프종 객관 반응률이 오알알이 사십팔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진행성 비세포의 림프종 객관 반응률 효능이 이제 사십팔 점 팔 퍼센트가 검증이 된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이렇게 씨앗을 여기저기 많이 뿌려놨거든요. 이 부분들이 계속 이제 어 앞으로는 알테오젠처럼 어 로열티로 계속 들어올 수 있는 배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천구백삼십억에 개발해 그 수출했고, 이거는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사월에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개발사 빠른 신약 개발을 지원하는 패스트트랙이 지정이 됐다. 이게 이제 매우 큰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아주 좋은 좀 영향이다. 그래서 에이비엘 어, 일, 일, 그 공공일가 패스트트랙 통해서 조기 출시가 성공하면은 에이비엘바이오는 이제 milestone이라고 하죠. 기술료가 어, 들어오는 건 물론이고 국내 바이오 플랫폼 기업으로는 최초로 상업화 로열티를 수령하는 기업이 된다. 그래서 지금 기존에 이제 구십 배 넘게 올랐던 알테오젠이나 리가켐보다 오히려 더 포텐셜은 있다. 근데 굉장히 싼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이제 로열티 수령으로 이제는 연간 천억 이상 수익이 기대가 되니까 지금까지 이제 돈 못 벌고는 회사 이미지는 이제 완전히 탈피하는 그런 게 됐고, <clears throat> 에이비엘 일공일이 공공일이 엠디 엠디 앤더슨 암센터에서 담도암 일 차 치료제로서 확장을 위해서 어, 연구한 연구자 주도 임상을 진행 중이고, 대장암 치료제로서의 확장도 예정돼 있어서 첫 허가 획득 이후 추가 성과에 대해 기대감이 더욱 커진다. 크, 아주 좋네요. 그러니까 이제 대장암 치료제로도 확장이 되고 있다. 담도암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 부분도 어, 추가적인 좀 호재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에이비엘 이공이인데 요거는 이제 홍콩 증시에 좀 상, 상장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에이비엘 이공이는 리가 그 에이비엘 바이오가 개발한 알오 알원 항체에다가 이제 리가켐 바이오의 종양 특이적 절단 가능 linker 등이 적용된 이중 항체, 이제 이중 항체 접합물은 이제 이중 항체 약, 약물 접합물을 우리가 이제 에이디씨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호, 토마호크 미사일처럼 암세포만 타겟팅해서 공격한다고 해서, 그래서 지난 이천이십 년 어, 시월 당시 권리를 보유했던 리가켐이 시스톤에 다시 기술 수출을 하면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삼자 기술 이전 효과를 누리게 됐다. 네. 그래서 보니, 보면은 에이비엘 바이오가 이제 리가켐에 수출하고 리, 리가켐은 또 이제 시, 네, 시스톤에 수출하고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씨에스 공 오오공공일라는 이름으로 이제 개발 중인데, 어, 현재 이제 미국과 호주, 중국 등에서 임상 일상을 진행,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어, 작년 이제 십이월 초에 한 달, 두 달 됐네요. 미국 혈액학회 에이에스에이치에서 공개한 임상 일상의 중간 데이터, 중간값을 공개했는데, 어, 사십팔 점 사 퍼센트의 객관적 반응률을 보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 값이 좋다 보니까 지금 이십육 퍼센트가 올랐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글로벌 그 의약 시장 같은 경우 너무 빨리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이제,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기존에 있는 것도 이렇게 성장하는 거고, 또 기술주 다섯 건도 있으니까, 어, 진짜 에이비엘바이오는 뭐 십만 원까지는 진짜 그냥 무난할 것 같아요. 예. 지금, 지금 얼마죠? 지금 이제 올라서 한 사만 원대인가요? 예, 사만 원대인데 싸요. 너무, 너무 싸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 관계자는 뭐라 그랬냐? 에이비엘 공공일, 에이비엘 이공이가 임상에서 고무적인 데이터를 보이자 캠퍼스와 시스톤 주가가 상승한 것은 바이오 회사가 개발 중인 파이프라인을 임상 성과가 기업 가치에 미치는 영향을 잘 보여줬다. 그러니까 이제, 어, 파이프라인이 잘 나오면은 이제 에이비엘바이오도 같이 좋아진다는 그런 거죠. 그래서 내년에 가속 승인을 보여주면은 앞으로 이제 로열티가 엄청나게 들어올 거다. 이제 이런 전망인데, 어, 당연한 얘기입니다. 아주 저는 이제 맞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 후속주로서 진짜 이제 조금, 어, 많이 안 오르는 주식 찾으실 거면은 에이비엘바이오가 딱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비엘바이오는 거의 뭐 신고가기 때문에, 어, 이제 눌림목에 좀 매수하시는 거를 권유를 해드리고요. 추가적인 제가 이제 종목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어, 역시 바이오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미국의 이제 약값이 그냥 심플하게 말씀드릴게요. 구천조예요. 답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예산의 육백조니까 열다섯 배. 국방비가 천삼백조인데 지금 의료비 때문에 지디피 이십 퍼센트 넘어가가지고 국방비를 줄여야 돼가지고 지금 중국과의 군비 경쟁에서 오히려 밀리고 있어요. 그 정도로 심각하다. 국가적 위기다. 그래서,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지금, 어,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아예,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아예 그냥 임명이 됐잖아요. 오죽하면은. 자, 일론 머스크는 해법을 말했죠. 비만 치료제다. 비만값 대폭 낮춰야. 오늘 보면 펩트론도 지금, 어, 신고가인데, 어, 어쨌든 그냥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X에서 뭐라 그랬냐면 미국인의 건강, 건강, 수명, 삶의 질을 더 개선할 수 있는 것은 없다. 그 무엇도 접근하지 못한다. 비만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경쟁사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돈 주고도 못 보시는 거고요. 내용 잘 보세요. 반감기 기술이라고 해가지고 가격을 인하하는 게 지금 핵심 포인트인데, 머스크가 얘기했듯이 지금 일 회 위고비 같은 경우에 사천삼백이십만 원이다 보니까 못 맞아요. 너무 비싸서 삼십 킬로그램 빠집니다. 만병의 근원인 비만을 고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이 회사가 개발한 게 육 개월에 한 번이니까 무려 이십사분의 일이에요.
어마어마한 기술이죠. 그래서 빅파마 세 곳 중에 지금 우리나라가 실사 중이고, 하나는 덴마크의 N사, 하나는 미국의 I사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매집이 되고 있고요. 차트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발성 매집이 탄탄하게 돼 있고, 지금 바닥에서 쭉 매집하고 수익 내서 다시 매집하고 이렇게 물량 매집 구십 퍼센트 매집돼 있고요. 이건 나중에 차트 보시고 종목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 자회사인 G회사 상장 삼, 사월에 하고요. 시총은 지금 칠팔백억 왔다 갔다 한다. 너무 싸다. 자, 경쟁사인 펩트론의 시총은 얼마냐? 오늘부로 이 점 사조다. 이거는 칠백억. 칠삼 이십일, 삼십 배 차이네요. 그래서 요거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소액으로 특히 잡으실 분들. 그래서 또 바이오 회사들 좋아하시는 분들 또 급등주 좋아하시죠? 그래서 이 종목 자료, 자료 받아보시는 분, 그 방법은 휴대전화 일시전화 일시 그 정지 버튼 잠깐 누르시고 공일공 이팔육사 팔팔칠공으로 일곱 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성스럽게 만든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요. 상반기 이 종목으로, 이 종목으로 초대박 나셔서 에이비엘바이오 눌림목에 사셔서 두 종목 다 열 배 수익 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